드디어 홈앤페인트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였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최근 노루페인트에서 몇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 만든 칼라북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칼라북이냐 하면요, 바로 커버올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요번에 2019년에 새로 제작된 칼라북인데요. 저희가 한 40년 동안 노루페인트와 인연을 맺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거래를 하고 있거든요. 여태까지 받아본 칼라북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칼라북입니다. 정가가 14만원이에요. 상당히 비싸요. 고가. 칼라북을 하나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을 하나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에 맞춰서 세트로 나오는 게 있어요. 소책자. 업자분들은 요거 조그만 거를 상당히 많이 선호하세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준비한 것은 최근에 제가 내부 도장에 들어갈 때 가장 많이 쓰는 페인트입니다. 듀럭스 페인트인데요. 이게 세계에서 정말 알아주는 페인트인데 늦게 들어와서 다른 수입 페인트보다는 조금은 인지도가 좀 낮은 상태입니다. 하지만 제가 써보니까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듀럭스에서도 이제 약간의 이렇게 샘플 칼라북이 있는데 요거를 두 개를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알고 계시는 팬톤 칼라북, 요것도 샘플이에요. 원래 그 원본 칼라북은 너무나 비싸요. 저희도 매장에 하나밖에 구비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드릴 수는 없고요. 샘플로 나와 있는 팬톤 인테리어 트렌드 컬러 가이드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는 컬러들이 여기에 딱 요약해서 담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5개를 이번 구독자 1000명 감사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. 이벤트 참여는 아주 간단합니다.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께서 꼭 해주셔야 되고요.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내가 왜 이 칼라북이 필요한지 저랑 이렇게 소통하는 마음으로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저희가 좀 읽어보고 저희 그 직원들과 함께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도 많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